안녕하십니까. 기독교 한국침례회 진리교회를 섬기는 임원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는 칼빈주의 비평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을 출판했습니다. 이 책은 우리의 시야를 가로막고 성경을 똑바로 보지 못하도록 논리를 왜곡하고 감성에 치우쳐서 자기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어떤 경향의 중요한 진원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여러 중요한 문구들이 칼빈주의를 어떻게 왜곡을 하고 있고 어느 부분을 누락시키고 있고 어떤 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가를 살펴보는 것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는 일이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왜 틀렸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고자 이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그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앞에 동영상에서는 이 칼빈주의 비평이라고 하는 이 책에 정동수 목사가 직접 쓴 서문에서 이 부분을 다뤘습니다. 바로 이렇게 혐오증에 오염된 사고틀 프레임은, 그런 오염된 프레임은 신앙을 그리고 인생을 망친다 라고 하는 타이틀로 다뤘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그 다음 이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을 다룰 것입니다. 그 비판의 초점을 예정론을 왜곡하는 기괴한 논법으로 잡았습니다. 요 세 번째 단락, 요 부분을 먼저 다루고, 여기서 특히 칼빈주의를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칼빈주의 예정론을 어떻게 왜곡했고 그 왜곡된 논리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드러내는 부분, 이 동영상은 이렇게 두 부분으로 구성했습니다. 칼빈주의는 구원의 교리를 심히 왜곡했다. 칼빈주의에서는 먼저 하나님이 자신의 주권으로 무조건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을 다시 태어나게 하고 그에게 믿음을 준 뒤에야 비로소 그가 복음을 믿을 수 있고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정동수 목사가 이 문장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여기 나옵니다. 즉 그들의 칼빈주의자들의 구원 방법은 복음이 제시될 때 사람이 그것을 듣고 이해하고 믿고 구원받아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여기서 진짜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어떤 누군가의 복음 제시하는 거를 듣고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결단을 내리지 않습니까? 근데 신학적으로는 뭐가 문제냐면은 육에 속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인데 말로는 구원받았다고 이야기하더라도 진짜 구원 못 받은 사람인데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고 또 로마서 말씀을 보면 의인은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도 없도다. 정동수 목사는 깨닫는 자가 있다. 다 깨닫는다. 말해주면 안다. 정동수 목사는 자연인은 복음이 제시될 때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 성경 구절을 설명을 지금 제대로 못하는 거죠. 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지금 믿음이 몇 가지예요? 두 가지죠. 지금 여기서 정동수 목사의 설명이 맞으려면 이 두 가지 믿음을 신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 로마서 말씀이라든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서부터 십사 절 말씀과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성경을 다 골고루 통합적으로 정동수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통합적으로 정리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두 가지 아닙니까? 자, 그러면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여 구원받았을 때 그 고백하는 믿음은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앞에 거면 그 뒤에 왜 믿음이 또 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면 그 뒤에 또 다른 믿음이 왜 와? 만일 뒤에 것이라면 내가 고백하는 믿음 이전에 이 믿음은 뭐지? 이걸 설명을 해야죠. 그 다음에 복음이 제시되는 것을 듣고 이해하고 믿기로 결단을 내릴 때에 로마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는 죄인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있는 그 자체로는 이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찾게 되었는가? 그러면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니어야 되죠. 자연인으로 태어난 본 모습, 본성을 가지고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 로마서 삼 장 십 절서부터 십이 절의 가르침 아닙니까? 이걸 조화를 시켜야죠. 통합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죠. 칼빈주의의 대표적인 신학교 교재인 루이스 벌코프 책의 삼십오 쪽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신약 모든 곳에서 기독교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 이게 구원받는 거잖아요. 거듭나는 거고, 자기를 나타내신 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조건으로 하며 믿어야 새 생명에 참여한다 하고 칼빈주의 표준적인 신학 교과서에서 신약 모든 곳에서 이렇게 가르친다고 인정하는데 정작 이거를 교재에서 가르쳐 놓고는 믿음이 필요 없어, 믿지 않아도 돼, 이렇게 주장할 수가 없죠. 또 벌코프 조직신학의 팔백구십오 쪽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례는 전제로 한다. 즉 중생, 믿음, 회심, 칭의를 받은 사람에게 세례를 준다, 이 말이에요. 중생 헷갈리죠. 거듭남인데 그러면 믿고 회심, 회개하여 더 의롭다 칭함을 받는 요 부분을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실질적인 우리 개인이 인정할 수 있는, 우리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신자들이 인정할 수 있는 구원이지 않습니까? 이거 구원이에요.
거듭남이에요. 그러면 앞에도 중생이 있고 여기도 중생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한 정밀한 설명이 칼빈주의인데, 근데 정동수 목사는 이해하지 못하는 걸 자기 느낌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느낌대로. 또 칼빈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전적 은혜를 강조하면서도 구약의 율법을 준수할 것을 성도들에게 부과함으로써 이율배반적이다. 이율배반적 실행을 성도들에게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정동수 목사가 놓친 것은 뭐냐면 이율배반적인 것인지 당연하게 요구되는 윤리의 것인지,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최소한의 이해가 필요한 겁니다. 칼빈주의자들이 구원받은 이후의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을 이렇게 비판한다고 하는 것은 은혜를 강조하면 당연히 윤리적 삶을 거부해야 되는 것 아닌가? 비윤리적이고 무절제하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오히려 그것이 더 신실한 것이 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감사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엉망진창으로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가르쳐야 맞는 것이 아닌가? 정동수 목사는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동수 목사의 주장대로 칼빈주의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면서 나는 거저받았으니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구원받아. 그러니 나는 살인도 하고 강도짓도 하고 사기도 쳐도 돼. 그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가르치면서, 그래서 이 땅에서 경찰서에도 잡혀가고 감옥에도 가고 하는 고난을 당하더라도 천국 가는 데는 문제없어라고 만일 그렇게 가르친다면, 세상에 이렇게 가르치는 칼빈주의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고결하게 살아라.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름답고 멋지게 희생적으로 살아라. 이타적으로 살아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라 라고 가르치는데, 반대로 정말 엉망진창으로 살도록 가르친다면 정동수 목사는 어떻게 신자들이 저렇게 비윤리적인가, 칼빈주의자들은 왜 저렇게 비윤리적인 삶을 가르치는가, 그렇게 공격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러한 진술은 정직한 진술, 즉 객관적 진술이 아니라 감정적인 겁니다. 미우니까 잘하는 것도 미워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밉다고 말해야 정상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이 이렇게 왜곡이 될 때에 그것을 설명하면서 왜곡된 논리가 나오고 상대방의 논리를 왜곡시켜버리고, 그래서 잘못된 이미지를 다른 사람들 머릿속에 형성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섹션입니다. 칼빈주의 예정론의 왜곡. 칼빈주의 예정론을 어떻게 왜곡하는가? 그 왜곡된 논리는 그 논리성 및 논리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수 씨가 생각하는 칼빈주의 논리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있는 예정에서 인간의 실질적 실제 삶에 있어서의 어떤 특정한 사람의 구원으로 그냥 점프, 건너뛰는 겁니다. 즉 정동수 씨가 생각하는 칼빈주의의 신학은 논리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다. 그러면 구원은 끝난 거다. 결정된 거다. 현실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예정하신 그대로 집행하는 것이지 그 이외의 것은 없다. 다시 말하면 핵심은 뭐냐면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율성의 문제입니다. 자율적 선택권. 복음을 들었을 때 자기 스스로 생각해보고 결정하는 이 부분이 없다. 그런데 앞에 부분에서 제가 설명할 때 칼빈주의자들도 이 현실적인 실제 구원이 개인에게 적용이 되고 성취되는 이 측면에 있어서는 개인이 그 복음을 듣고 생각해보고 이해하고 결단하는 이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왜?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신약의 거의 모든 곳에서는 개인이 결단하여 믿는 것을 가르치기 때문에 칼빈주의자도 당연히 그렇게 가르친다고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 논리 구조를 놓고 보면 정동수 씨는 칼빈주의를 이렇게 왜곡하는 거예요. 예정에서 바로 구원의 문제가 결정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머릿속에서 결정이 되지 인간의 삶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본체에서 인간의 실제 존재와 삶 속으로 직결되는 이게 칼빈주의의 문제다. 칼빈주의는 이렇게 가르치는 신학이다라고 정동수 씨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동수 씨가 칼빈주의를 비판하는 그 핵심은 사람은 자기 운명을 선택할 권리를 가져야 된다. 구원이나 파멸이나 어느 쪽으로 선택하든지 그 선택 권한은 절대적인 것이어서 하나님도 간섭하면 안 된다. 이러한 기본 전제와 혹은 결론을 사람들에게 제시하고자 칼빈주의를 비판하는 겁니다. 그런데 칼빈주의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머릿속에서 혹은 영혼 속에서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내가 누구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누구를 지옥에 던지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 신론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걸 어떤 식으로 하시는 분인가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 중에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은 창조입니다. 그 본성에 일치하여 본성에 어울리는 피조 세계를 만들고 그 피조 세계의 정점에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창조론에 뭐가 붙을 수 있는 거냐면은 그 뒤에 죄론이 붙게 됩니다. 죄는 어디서부터 벌어진 겁니까? 피조 세계에서 피조물의 우두머리인 인간이 저지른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뭐가 필요한 겁니까? 그리스도가 필요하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 무엇인가? 그는 어떻게 그 일을 할 수가 있는가? 이런 부분을 다룹니다. 자, 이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라고 하는 것이 매우 본질적으로 중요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인 동시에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제 신론과 결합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면 저 신론에서 하나님의 존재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할 때 이것이 통합이 되어서, 즉 신론과 기독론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려면 삼위일체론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삼위일체를 이해를 하면 한 분이신 하나님이 또한 세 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본체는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신론은 본체론을 다루고 본체론에서 다시 본체론적 삼위일체를 다루고 경륜적 삼위일체를 다룹니다. 그 경륜적 삼위일체가 다시 또 기독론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조화를 시켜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의 주이시기 때문에, 즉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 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하여 완전한 사람으로 세상에 오시고 사역을 행하시고 사역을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죄의 공로를 완성해 놓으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입니다. 그 다음에 그 구원을 사람에게 어떻게, 죄인에게 어떻게 적용해서 그 각 개인이 구원에 이르게 하느냐. 다시 말하면 정동수 씨는 신론에서 삼위일체론이니 하나님의 속성이니 하는 것을 일체 다 무시하고 예정 하나만 생각을 해놓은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딱 하나야, 예정 하나야, 그 이외에 우리의 구원에 관련된 것은 아무것도 없어 라고 단정을 하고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구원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칼빈주의는 그런 식으로 가르치지도 않고 이 구원론에서 끝나지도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로 묶이게 되는데, 혹은 그 죄인들에게 복음을 제시할 때 누가 제시하는 거냐, 이 복음 제시의 책임이 어디에 있는 거냐, 교회에 있는 겁니다. 교회의 활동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구원받은 사람이 그 복음을 설명해야 진짜 구원이 무엇인지 예수가 누군지를 정말 감동적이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를 모르고 구원을 참으로 경험하지 못했고 거룩한 삶을 경험하지 못한 이단에 빠진 사람이 복음을 제시하면 그것이 온전한 복음 전파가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전도가 되겠습니까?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미 교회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영적 교회든 지상교회든 거기에 소속된 사람입니다. 그가 전도하여 교회로 인도하는 거죠. 그런 교회가 뭐냐? 세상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라고 하는 걸 다루게 되고, 종말을 맞이할 때에 이 교회는 어떻게 종말을 맞이하게 되며 교회 바깥에, 즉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정리해서 일목요연하게 일관되게 설명을 해야 되겠죠. 이것이 칼빈주의 신학 체계인 겁니다. 자, 다른 관점에서 봅시다. 정동수 씨는 신론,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의 구원에 관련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무엇을 하셨는가라고 할 때에는 예정을 초점으로 놓고 봤습니다. 자, 이 초점을 유지하면서 생각을 해봅시다. 예정론을 신론의 초점으로 본다면 창조론, 기독론, 구원론에서도 이 예정론에 입각한 논의와 반론, 그 다음에 성경의 가르침, 이것들을 정리할 필요가 있죠. 교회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정된 자가 교회에 들어오는 거냐? 그러면 예정되지 아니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가 발생되죠. 그것은 종말론하고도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칼빈주의 조직신학이라고 하는 것, 칼빈주의 신학 체계라고 하는 것은 신론을 바탕으로 하여 두 개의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기둥을 의지해서 벽을 세우죠. 그러니까 두 개의 기둥은 두 개의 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기독론이고 하나가 구원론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교회론과 종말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지붕을 세워서 온전한 집을 이루지요. 자, 그러면 정동수 씨가 생각하는 식의 예정이 칼빈주의 신학의 특히 신론의 중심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신론의 예정론이 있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예정론은 기독론에도 있고 구원론에도 있고 종말론에도 있고 교회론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정을 중심으로 해서 전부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심지어 이 집의 중심을 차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전체의 무게중심이 예정에 있으므로 신론에서만 예정 다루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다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하는 것을 중심, 허브, 중심 축에 놓고 신학적 주제를 여기에 올려놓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대립되는 쌍을 예정을 놓고서 비교하여 검토를 해야 됩니다. 충돌이라는 관점에서도 보고 소통과 조화라고 하는 관점에서도 놓고 보면 칼빈주의 전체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전거 바퀴 구조와 같은 이것을 해체하여 오직 신론에서만 예정을 다루고 예정을 다루기 때문에 다른 신학적 주제는 논의할 필요도 없이 예정받은 사람이 구원받으니까 믿으려는 노력도 필요 없고, 왜? 예정됐으니까 해결이 될 거고. 그런데 성경은 예정됐다라고 하는 것과는 별개로 믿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믿음을 간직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칼빈주의는 그렇게 가르치는데 이걸 어떻게 조화시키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보아야 되는 겁니다. 칼빈주의의 대표적인 가장 기본적인 조직신학 교재인 루이스 벌코프가 쓰고 크리스찬 다이제스트에서 출판한 이 책의 칠백사십 쪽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심의 조성자, 즉 어떻게 조성하겠습니까? 예정에 의하여. 뭐 그렇게 인정해 봅시다. 그러면 인간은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는가? 하나님이 예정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알아, 알아서 해야 되는가? 그러한 수동성은 거짓된 거다. 그러므로 인간이 협력한다, 자발적으로 자기 할 바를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다. 구약 성경에서는 칠십사 회를 인간의 행동, 반대로 하나님의 전적 은혜에 의한 행위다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내용을 가진 문장은 열다섯 번 나온다는 겁니다. 인간의 행동, 인간의 자발적 행동, 인간의 선택임을 가리키는 데에 사용하는 것이 칠십사 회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신약 성경에서도 회심을 인간의 행위로 나타나는 경우가 이십육 회, 하나님의 행위로 나타나는 경우는 이, 삼 회. 회심을 놓고 이것이 인간의 행동이냐 하나님의 전적 은혜냐를 놓고 이걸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이 조화를 하는 노력에서 말씀들을 분별하는 것이죠. 이것이 신학인 겁니다. 이 부분, 이러한 인간의 행위는 인간의 자발적 선택이라고 하는 행위, 인간의 자발적 회심이라고 하는 행위는 인간 안에서 선행된 하나님의 사역에서 유래한다. 그렇지만 피동적인 것이 아니다. 능동적인 거다. 이게 일종의 신비로운 거예요. 이 부분을 포착해서 신학 전반에 걸쳐서 납득할 만하게 설명하는 것, 독자가 이해하게 되는 것, 이 과정이 필요하니까 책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강의가 있는 거예요. 왜 먼저 깨달은 자가 교수가 되어서 신학생들에게 이 책을 놓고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충돌만 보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가면 이렇게 부딪힐 텐데라고 생각하는 건 초보자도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충돌 코스로 가는데 충돌이 안 되지? 어떻게 피했나? 피한 것인가? 융합이 된 것인가? 그 부분의 노하우가 이 조직신학 책에 있는 것인데 정동수 씨는 요거 이해를 못한 겁니다. 이해를 못했는데 반대하자니 논리의 왜곡이 발생하는 것이지요. 자, 조금 더 보면 효과적 부르심과의 관계를 한번 더 봅시다. 여기에 진정으로 회심한 자는 자신의 회심이 하나님의 사역임을 느끼게 될 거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참된 회심에 이르게 될 때까지는 뭐가 필요한 거냐면 인간이 자기가 선택하여 믿기로 하고 인간이 회개해야겠다 생각하고 회개를 하는 겁니다. 참된 회개에 도달한 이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나는 내가 결단을 했지만 내가 결단하게 된 것이 그 근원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 억지로 된 것은 아닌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내가 회개할 마음이 생겼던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언제요? 나중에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억지로 안 했는데 내가 결단했는데 내가 하고 싶어서 결단했는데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구나라고 하는 그 확실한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또 다르게 얘기하면 이 표현은 진정한 회심을 한 뒤에 그 회심에 의하여 신앙이 성숙되지 아니하면 나의 회심이, 내가 결단한 이 회심이, 내가 결단한 이 믿음이 궁극적으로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를 모른다 하는 겁니다. 물론 참된 신자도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을 보고 자기를 잘 성찰해 보고 그 본질을 깊이 들여다보기 시작을 하면, 즉 철이 들게 되면 내게서부터 나온 이것이 본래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정동수 씨가 생각하는 것처럼 칼빈주의를 혐오하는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세대주의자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다면 조직신학 책에서 이렇게 어렵게 쓸 이유가 없죠. 근데 해설이 필요하다는 건 심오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저 위에 있는 내용을 설명하는 겁니다. 성령이 죄인으로 하여금 진리에 눈뜨게 하여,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과 의사입니다. 안과 의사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을 수술해 준 겁니다. 앞을 못 보던 분이 이제 앞을 보게 됩니다. 그 누가 보는 거예요? 자기가 보는 거죠. 자기가 보고 자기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근데 누가 눈을 뜨게 해 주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눈을 뜨고 보는 거죠.
자기가 눈을 뜨게 되니 자기 자신의 실체를 인식하게 되고 죄를 인식하게 되고 자기가 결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구원의 결단을 이루게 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께 순종하게 되는데, 이 죄에 대한 인식 그리고 회개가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순종하는 것보다 먼저 와야 되는 것 아닌가. 앞을 보지 못하는 눈이 앞을 보는 눈으로 바뀌어지는 이적적 사건이 선행되어야 된다는 점에서 칼빈주의자들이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지, 내가 지금 자발적 선택할 때에 하나님이 예정했기 때문이냐라고 하는 부분을 바로 대입을 하고 거기에서 단순하게 생각을 하게 되면, 과잉 단순화시키면 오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